이번 시간에는 공업수학 이에 해당하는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교재는 크레이지의 공업수학 개정 십 판 상편에 있고요. 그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공업수학 일로 수업을 했고요. 자, 팔, 칠 장에서부터 칠, 팔, 구, 십, 십일 장까지 있던가요? 그 공업수학 이에 해당하는 게 되겠습니다. 내용을 보면 선형대수, 벡터, 미적분, 파트 B에 해당하는 게 공업수학 이에 해당합니다. 칠 장에 선형대수, 행렬, 벡터식, 행렬식, 선형연립방정식 이런 내용을 다루고요. 팔 장에서는 선형대수 가운데 행렬의 고유값 문제, 고유값 문제를 다루고, 구 장에서는 벡터, 미분, 기울기, 발산, 회전 이런 걸 다루고요. 십 장에서는 벡터, 적분, 적분 정리 이런 것들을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그 이전에 선형대수학을 저기 학습한 분들은 상당히 쉽게 넘어갈 수 있고요. 그 그렇지 않은 사람도 여기 따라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칠 장에, 칠 장에 이제 선형대수, 행렬이 뭔지, 벡터가 뭔지, 행렬식, 선형연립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행렬 그러면 우리가 매트릭스입니다. 매트릭스 행렬. 많은 데이터를 구조적으로 간략히 표현한다. 하나의 문자로 표현한다. 내부 요소가 전부 같은 내용이어야 되죠. 같은 내용. 우리 저희 컴퓨터 프로그래밍 해봤으면 알겠지만 매트릭스 그러면은 그 안에 요소가 뭐 실수면 실수 전체 이렇게 X, Y 표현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이렇게 돼 있는 대표적으로 이런 요소를 갖는 거를 간략히 표현해서 여러 가지를 쓴다 이거죠. 그 가운데 이제 뭐 그 행과 열이 있는 게 행렬이고 한쪽 방향만 있는 게 벡터가 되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만들어 놓은 여러 식이 이제 선형연립방정식이 선형연립방정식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선형연립방정식을 이제 우리가 이제 이전에 뭐 중고등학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 배우던 소거법이 소거법을 이용해서 가우스 소거법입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소거법을 이용해서 해를 풀고요. 그때 해가 해의 성질에 대해서 해가 있는지 없는지, 이게 유일해인지 뭐 무한인지 이런 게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게 행렬의 계수 또는 랭크라 그러죠. 랭크, 일 차 독립이나 이런 거, 그 다음에 기저, 기저항상 기저, 그 다음에 이제 행렬식 determinant라고 하죠. Determinant.
Determinant. 그 다음에 역행렬, 뭐 역행렬, 행렬의 반대, 인버스 된 거. 거기에 따라서 나오는 게 이제 벡터 공간, 내적 공간, 선형 변환, 선형 변환 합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 행렬이라는 건 뭐냐? 행렬이라는 것은 여기서처럼 이렇게 행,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있는 게 행이죠. 이쪽 방향으로 있는 게 행, 이쪽 방향으로 있는 게 열이, 이쪽 방향으로 있는 게 열. 안에 하나하나를 요소, 원소, 성분 뭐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면 꺾, 꺾쇠 가로로, 꺾쇠 가로로 표시하고 행 개수 표현하고 열 개수 표현하고, 여기 삼 번 <coughs> 삼 바이 삼으로 돼 있어서 뭐 행열 구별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가 이쪽 뭐 한 행으로 되어 있는 거는 행이고 이쪽으로 되는 거 열, 열이, 그래서 행열. 행수와 열수가 같은 거를 정방행렬이, 정방행렬을 한다. 자, 요소를 표시할 때는 A, I, J 첨자로, 첨자로. I는 행수고 J는 열수고. 자, 일개 행으로 구성된 거를 행벡터, 행벡터. 그러면 여기 이렇게 표현, 이렇게 표현됐죠. 일 곱하기 삼이 되죠. 일 곱하기 삼이, 일 곱하기 삼. 자, 일개 열로 구성되는 거를 열벡터, 열벡터. 우리는 벡터도 전부 행렬의 일부분이 되는 거죠. 행렬의 일부분이고, 그 우리가 프로그래밍 할 때는 그 우리 배열이라 그러죠. Array. Array라 그럴 때는 그냥 뭐 저기 저 행이냐 열이냐의 구별이 없어요. 행이냐. 물론 여기 이 차원 행렬이 되면 array가 되면 이제 매트릭스하고 똑같은데, 이게 이제 일 차원 벡터를 표시할 때. 근데 매트릭에서는 이제 행벡터냐 열벡터를 구별해서 이제 곱하기를 막 해도 되는데, 일반 프로그램 할 때는 두 개를 도트 프로덕트 하려면 각각 그 요소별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특성이 있잖아요. 어쨌거나 우리는 행렬이고 행렬 가운데 한 행으로 구성된 거를 벡터라 그러고, 벡터라 그런다. 자, 연립방정식을 행, 연립방정식이 대표적으로 이제 이렇게 행렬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미지수에 대해서 선형 연립방정식을 만들면 이렇게 계수별로 해서 세 개씩을 쭈루룩 나열하고 이 계수를 이렇게 이렇게 쭈루룩 표현을 해서 첨가, 첨가 행렬 그러면 A, A하고 B를 다 합해놓은 거예요. 뒤쪽 행렬은 이제 첨가 행렬 그러면 A, B가 합해진 거고, 여기 우측에 있는 걸 B 행렬. 자, 가운데 있는 건 미지 행렬이, 미지 행렬. 그래서 행렬식으로 간단히 표현하면 여기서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처럼 이렇게 된다.
자, 일반적인 표기법으로는 이렇게 A는 이꼬로 꺽쇠에서 제이케이, 대부분 요소 수를 이렇게 M 곱하기 N, 얼른 알아먹기 좋게 엠엔 곱하기 N, N 열이죠. M, M, N, 행 곱하기 N 열 해서 이렇게 M 곱하기 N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다 아예 표시를 해줘야 우리가 알아먹기 쉽다 이거죠. M 곱하기 N 하고. 자, N하고 M하고 같으면 이게 정방행렬. 정방행렬에서 가운데 라인이, 정방행렬 가운데 가운데 라인 쭉 일이 있는 것보다 일이 있는 것보다 주대각선이, M하고 N하고 틀리면은 주대각선이라는 개념이 애매하죠. 중간에 끊어지든지 옆으로 가니까. 자, M하고 N하고 다르면 사각행렬이, 사각행렬, 일반 행렬이 되는 거죠. 사각행렬이 된다. 그 다음에 벡터는 행벡터, 행벡터 일행 곱하기 뭐, 저, 열이 M인 행렬, 열벡터 그러면 column 벡터 M 곱하기 일을 해서 표시를 한다. 자, 행렬과 벡터 합과 스칼라 곱. 정의는, 정의는 이렇게 행렬의 상동이란 건 뭐냐? 상동. 두 행렬 A, B 크기가 같고 대응 요소가 모두 같을 때, 그냥 같은 행렬일 때를 상동이라 그런다 이거죠. 같은 행렬일 때 상동이 된다. 행렬의 합은 뭐냐면 크기가 같을 때 두 행렬이 A, I, J 요소가 있고 B가 B, J, K 요소가 있고 합하면 두 개를 합으로 표시하고, 그러니까 크기가 같아야죠. 각 요소는 각 요소별로 합해 놓은 거예요. 각 요소별로 합해 놓은 거. 자, 행벡터의 합도 마찬가지로 열벡터면 열벡터, 행벡터면 행벡터, 그, 그 크기가 같아야죠. 저기 뭐, 뭐, 이 바이 삼하고 뭐 이 바이 일하고 이 바이, 이 바이 일하고 플러스 삼 바이 일하고 이렇게는 안 된다 이거죠. 이렇게는, 이렇게는 안 되는 거죠. 자, 해서 항상 더하기가 성립하려면, 성립하려면 크기가 같아야 된다. 스칼라 곱이라는 거는 모든 요소에다 상수를 곱한 거예요. 모든 요소에 상수를 곱한 거. 그러면 안에 상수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죠. 이렇게 들어간다. 그래서 행렬의 합과 곱에 대한 연산 법칙 너무 간단해요. 두 개 더하는, 두 개 더하는 거는 바꿔서 더해도 같아야 돼. 앞에 지도하고 뒤에 지도나 뭐 앞에하고 뒤에 두 개 더해서 하나 같다. 영, 영 행렬을 더하면은 영이다. 물론 전부 여기는 사이즈가 다 같아야 돼요. 사이즈가 다 같아야 된다.
A 벡터에다 마이너스 A 해주면 당연히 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M 곱하기 N 모두 같아야 돼. 영, 영이라고 표현할 때도 그냥 제로가 아니고 스칼라가 아니고 그 행렬 자체, 행렬 사이즈를 갖는 영이다 이거죠. 영 벡터도 마찬가지죠. 그 요소 개수를 가져야 돼요. 자, 스칼라를 곱해줬을 때는 곱해서 가로를 풀면 똑같이 이렇게 스칼라 두 개를 더해서 곱해주면 나눠서 해준 것과 같다. 곱해주고 또 곱해주고 해주면 한꺼번에 곱해서 해준 것 같다. 일을 곱해주면 당연히 이다. 너무 너무 간단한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우리 수학할 때는 이래 뭐 기본 법칙이 뭐 공리라 그러죠. 공리. 여기서부터 모든 거를 뭐 정리 만들고 뭐 공리 거쳐서 정리 만들고 일반 여러 가지 저기 뭐 그 정리들을 그 증명하는 거죠. 자, 행렬의 곱. 이제 행렬의 곱. 행렬 간의 곱을 만들려면 어떻게 되느냐. A하고 B하고 곱이 이루어지려면 A하고 B하고 A하고 B, 이제 곱을 이제 처음 정의하는 겁니다. M 곱하기 N이고 R 곱하기 P면 C가 이렇게 정의되려면은 이쪽이 앞에 치는 뭐 열, 그 다음에 뒤에 치는 행이 서로 같아야 된다, 그죠? 같아야, 같아야 여기 A, A 행렬의 행과 B 행렬의 열에 해당하는 이 사이즈의 행렬이 나온다, 그죠? 이것을 여기 그림을 그려놓고 보면 이런 행렬과 M 곱하기 N이고 R 곱하기 P면 이, 이 첫 번째 행과 두 번째 제 첫 번째 열을 요소별로 곱해야 되죠. 그러니까 개수가 같아야 된다, 그죠? 여기 M하고 R하고. 자, 두 번째 행과 두 번째 행과 첫 번째 첫 번째 열을 곱해주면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 이렇게. 그걸 이제 우리가 summation 하는 notation을 보면 씨제이케이는 어디 중간에 있는 씨제이케이라는 거는 그 J, A의 J행과 K, 뭐 B의 K행을 순차적으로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인덱스 summation 해주는 인덱스를 L이라 그러면 A의 J행과 B의 K열이 L은 equal 일이고 이렇게 일이고 이고 쭉 해서 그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뒤쪽에 사이즈가 n 곱하기 r이라고 했으니까 n, n까지 곱해줘야 되죠. 가령 여기서 곱해주면 여기와 여기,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 해서 여기 이 곱하기 이고 이 곱하기 이고 이 곱하기 이고 이 곱하기 일이고 그러면 나오는 거는 이 곱하기 일이 나와야죠. 이 곱하기 일이 나온다. 이거를 행렬의 곱이라 한다. 행렬의 곱. 자, 행렬의 곱은 방금 말했듯이 뒤로 역으로는 성립이 안 돼요. A, B는 equal B, A 일반적으로 특별한 경우는 이제 사이즈가 같으면은 그런 뭐 값이 성립할 수 있지만 그 뭐 아까 했듯이 M 곱하기 M 곱하기 N이고 그 다음에 R, N 곱하기 뭐 P죠. M 곱하기 P인데 역으로 해주면은 M 곱하기 P에 M 곱하기 N 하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아야 되죠. 그러면 이제 뭐 square matrix일 때만 성립한다 이거지. 그러면 두 개를 곱해서 영이다. 그렇다 해서 또 역, 역, 역이 영이라는 법이 없고, 또는 A가 영, 무조건 영이어야 된다. 이 셋 중에 하나가 있으면 무조건 뭐, 뭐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영일 수도 있지만 뭐 그럴 필요가 없다 이거지. 그런 해는 있을 수 있지만 뭐 그럴 필요가 없다. 곱은 행렬의 순서가 유지돼야 된다. 바꾸면 안 된다 이거죠. 씨에이 곱해서 거기다가 B를 곱해주면은 상수로 나오는 거랑 같은데 K의 씨비인데 뭐 여기 C가 아니라 이제 K 상수가 하나 있는 거는 앞뒤를 바꿔줘도 뭐 넣어줘도 되는데 그 A하고 B하고 순서가 바뀌면 곱 자체가 성립이 안 될 수가 있죠. 자, A, B, C 곱해준 거나 I, P, H 곱해서 D, H 곱하는 거는 이거는 성립한다 이거지. 두 개 더해서 C 곱하는 거는 각각 나눠서 곱하는 것도 성립한다. 앞에다 C 곱하는 거는 이렇게. 그래도 순, 곱하기의 순서를 바꾸면 안 된다. 행렬의 곱은 행의 열을 곱하는 거다. 이렇게. 씨제이케이는 에이제이 행의 비케이 열을 곱하는 거다. 자, 에이제이는 A의 J번째 행이고 비케이는 B의 K번째 열이 된다, 열이 된다 이거죠. 선형 변환 관점에서 본 행렬의 곱은 뭐냐? 어떤 y 값을 구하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다 그 행렬식을 넣어서 하면 이제 선형 변환이라 그래요. 뒤쪽에 이제 끝무렵에 가서 다시 또 선형 변환을 하는데 에이엑스 해주면 곱해주면 일이 곱해서 일이 첫 번째 y 값이 나오고 와이 원 값이 나오고 일이 곱해서 일이 해서 와이 투 값이 나오고 와이 투 값이 나오고, 자, x에다가 뭐 b를 곱해서 w 값을 w 좌표에서 x를 만들어줬다. 그러면 앞에가 b가 되니까 일이 곱하고 일이 곱해서 엑스 원이 되죠. 일이 곱하고 일이 곱해서 뭐 엑스 투가 되죠. 그러면 C로 넘어갈 때는 어떻게 되냐면 쪼르륵 해봤더니 여기다가 뭐 y하고 w하고도 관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쪼르륵 이렇게 해보면 자, 투씨 행렬은 C는 A, B를 곱한 것과 같다. 그죠? 곱한 것과 같다. 여기는 이제 이 by 이로 통일되어 있지만 그 개수가 n 곱하기 m이고 n 곱하기 p면 m 곱하기 p에 해당하는 변환 행렬이 된다 이거죠. 그 개수를 전부 뭐 계산해 보면, 전개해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제 전치 행렬, transposition. A에 위에다 T라고 붙이고 그 행하고 열하고 바꿔주는 겁니다. M 곱하기 N인 거를 에이티 해주면 N 곱하기 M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행렬을 이렇게 돼 있는 행렬을 순서를 이쪽으로 바꿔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거. 자리를, 자리를 대각선, 대각선을 기준으로, 그, 정확하게 대각선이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 Square matrix 때는 대각선인데, 이 대각선이 아니고 저건 행하고 열을, 이, 이, 이쪽, 이쪽, 이쪽 열이 이쪽 가서 첫 번째 행, 첫 번째 행이 첫 번째 열이 된다. 그 얘기죠. 자, transpose 해주면 이렇게. 그러니까, 본래는 이 일 열에 해당하는 게, 일 행에 해당하는 게 일 열로 오고, 이 행에 해당하는 게 이 열로 오고, 삼 행에 해당하는 게 삼 열로 오고. 이렇게 해서 A가 벡터라 그러면 뭐 한 행짜리 행 벡터가 되면은 transpose 해주면 열 벡터가 되는 거죠. 열 벡터가 된다. 한 번 transpose 한 거에다 또 transpose 해주면 제자리로 오겠죠. 두 개를 더 더한 거를 transpose 해주면은 각각 transpose 해준 것과 같다. 상수를 곱해주는 거는 상수를 안에다 곱해서 transpose 해준 것 같다. 근데 두 개를 곱한 거를 transpose 해주면은 각각 분리하려면 이 행에 여기 행렬이 순서가 바뀌어서 transpose를 해줘야 돼. 순서를 바뀌어서 바꿔서 transpose 해준다. 앞쪽에 치가 앞쪽에 치를 어, 뒤쪽에 가면 이게 나올 거예요. 순서, 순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자, 대칭 행렬은 뭐냐면 transpose 해준 게 서로 같다. 그러면 그 서로 같으려면 일단 대칭이 되려면 이게 square 정방행렬이어야 되죠. 정방행렬이 뭐 좌우 바꿔서 같아지려면 그러면 대각선 방향으로 해서 서로 여기 있는 요소와 여기 있는 요소가 같다 이거죠. 제이케이는 에이케이제이다. 반대칭 행렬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있다 이거니 값은 같은데 부호가 틀려졌다. 그죠? 삼각행렬 그러면 삼, 삼각형 빼고 전부 여기는 이제 전부 정방행렬일 때를 얘기하는 거죠. 주 대각선을 포함한 반쪽만 영이 아닌 행렬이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위쪽만 어떤 값을 가지면 상삼각행렬 이쪽으로, 또 아래쪽만 가지면 하삼각행렬이. 자, 대각행렬이라는 거는 주 대각선만 영이 아니다. 주 대각선만이. 자, 스칼라 행렬이라는 거는 주 대각선 상품이 같고 대각행렬. 뭐 여기 이 스칼라 행렬인 게 여기 값이 같고 남은 대각행렬인데 값이 같다. 그러면 이제 해보면 두 개를 곱해보면은 그 상수를 곱해준 것과 같더라 이거지. 상수를 곱해준 S 요소 값이 C면은 A에다가 그냥 C를 곱해준 것과 같다 이거지. 그럼 여기, 여기, 여기다 간단히 두 개를 곱한다 그러면, 곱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여기 이제 상수값이 여기가 C가 있으니까 여기 곱하면, 곱하면 여기 C 곱해주고, 이러고 보면 또 여기 C 곱해주고, 또 C 곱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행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모든 값에 C를 곱해준 것과 같다. 그죠?
자, 행렬 곱의 응용은 뭐냐? 어떤 행렬 곱, 우리가 행렬 곱을 어디다 써먹냐? 간단한 이제 예를 하나 들어보는 거죠. A는 컴퓨터 생산에 대한 분야별, 뭐, 분야별 생산비, 생산비를 나타내고, B는 각 분기별 생산량이, 가령 A 매트릭스 그러면은 여기 뭐, 이 자재비가 이쪽 행으로 자재비가 얼마다, 인건비가 얼마다, 뭐 피씨 일에 대해서 피씨 이에 대해서 부대비가 이렇다. 그럼 뭐 분기별로 피씨 일의 생산량, 분기별로 피씨 이의 생산량. 그러면 P, 첫 번째 행, A행은 피씨 종에 대해서, 각열에 대해서, 피씨 종에 대해서, 아이고, 피씨 종에 대해 열, 열. 여기 행을 먼저, 저기, 행을 먼저 쓰고, 여기 순서 바뀌었어요. 생, 이쪽 행에 대한 column이 생산비에서 차지하는 비중, 거기다가 피씨 종이, 그 열은 피씨 종이죠. 여기는 행, 여기 행이, 행이 피씨 종을 나타내고, 행이, 그 다음에 열이 분기를 나타내고, 두 개를 곱해주면 피씨 종이 같아야 돼요. 여기도 또 뭐 생산, 여기 잘못됐네요. 생산비, 생산비. 여기는 생산비에 해당하는 데네요. 생산비, 각 분기별 생산비가 되네요. 각 분기별 생산비. 피씨 종에 따른, 아니, 맞죠? 생산비, 각 분기별 생산비, 곱하기를 다시 따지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 무슨 요일에, 요일에 따라서 운동을 뭐뭐뭐를 한다. 그 다음에 운동 종류에 따라서 칼로리가 어떻게 된다. 두 개를 곱해주면 각 요일에 대해서 칼로리가 어떻게 들어간다 하는 곱하기를 표현할 수 있다 이거죠. 행렬 곱으로 표시하면. 자, 거듭제곱, 행렬의 거듭제곱이 확률 행렬이라 그러는데, 토지 분포가 상업지역 이십오 퍼센트고 공업지역 이십 퍼센트고 저기 뭐 주거지역이 오십, 오십, 오십오 퍼센트였다. 근데 토지가 변경될 확률, 오 년마다 토지가 변경될 확률을 이렇게 따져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A, 자, C에서 C로, 그러니까 본래 있던 C에서 C로 갈 확률은 그대로 유지될 확률은 칠십 퍼센트, C에서 C가 그러니까 상업지역에서 이십 퍼센트가 공업지역으로 간다. 상업지역에서 십 퍼센트가 주거지역으로 간다. 그 다음에 공업지역에서 영 점 일 퍼센트가 어, 뭐 상업지역으로 간다. 영 점 구 퍼센트가 뭐 그대로 유지된다. 뭐, 뭐 공업지역에서 주거지역으로 가는 건 없다. 주거지역에서 상업지역으로 가는, 주거지역에서 상업지역으로 가는 건 없다. 주거지역에서 공업지역으로 가는 건 이십 퍼센트다. 주거지역을 유지하는 거는 R이다.
그러면 처음에 주어진 거는 뭐냐면, 자, 영역 분포를 따져보니까 이렇게, 자, 이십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그러면 이천사 년이고 이천오 년에 변화될 때는 A행에서 이쪽 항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곱하니까 이쪽으로 해서 이천사 년치를 넣으면은 A에다 곱해주면 이천구 년치가 되겠죠. 이천십사 년치는 이천구 년을 곱해주니까 다시 또 A를 한번 곱해줘야 되죠. 이때 하는 것보다 A, A의 곱이 거듭제곱, 거듭제곱을 나타내고 우리 이렇게 한쪽 열방향으로 전부 합이 일인 거예요. 합이 일인 것보다 이게 확률 행렬이다. 확률 행렬이 확률 행렬이라고 표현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앞에까지 이제 우리가 그 행렬에 대한 기본 개념을 좀 공부를 했어요. 행렬에 대한 기본 개념을 공부했고, 이번 섹션에서는 이제 선형 연립 방정식이, 그 다음에 가우스 소거법. 선형계는 뭐 쓰는 데가 뭐, 뭐, 뭐 보통 쓰이는 게 아니라 뭐, 뭐 온 동네 전부 컴퓨터로 계산을 하면 선형 연립, 연립 방정식을 만들어야 돼요. 미분 방정식을 풀 때도 만들어야 되고, 편미분 방정식을 풀 때도, 또는 우리 뭐 전공에 들어가고 여러 가지 뭐, 뭐, 뭐 많은 걸 수치 해석을 하는데 컴퓨터는 일단 더하기 빼기밖에 몰라요. 무조건 선형 연립 방정식으로 만들어 줘야 그 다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냥 비선형으로 문제를 푸는 거는 이제 해가지고 뭐, 뭐 iteration에서 뭐 수렴시키는 방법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컴퓨터 계산하는 거는 그 어떤 어떤 문제를 거기에 따르는 지배 방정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유체역학이면 뭐 나비에스토크스 방정식, 뭐 뭐 뭐 고체역학이면 뭐 포아슨 뭐 저기 뭐 Poisson equation이나 뭐, 뭐 그런 그 potential equation 이런 방정식들을 만들어 놓으면 그거를 그 각 격자점에 격자점을 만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선형 연립 방정식을 만드는 거예요. 가령 어떤 지배식이 뭐 potential equation이 있다. 그러면 뭐 격자계를 이렇게 쪼르륵 다 만들죠. potential equation을 바로 푸는 경우는 이제 그 간단한 경우고, 간단한 경우고 이런 수치 계산을 한 다음에 이렇게 전부 모든 점을 모든 점을 미지수로 만들어서 미지수, 미지수를 만들어서 각 영역을 전체 미지수에 대해서 이런 행렬식을 이렇게 행렬식을 이렇게 미지수에 대해서 행렬식을 만들고 니꼬르 뭐다 하고 해서 이거를 인버스에서 푸는 거예요. 인버스에서 인버스에서 푼다. 뭐 교통망, 뭐 상품 시장 모델, 전력망, 뭐 저기 저기 원자력 원자력이 아니고 원자폭탄 만들 때도 그 원자폭탄 만들 때도 이 중요한 선형 연립 방정식을 열심히 풀어서 그 만들, 만든다, 만들었다 그래요. 거기 영국인 영국인 그 수학자가 누구더라? 그, 그분이 해가지고 여러 가지 모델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선형 연립방정식이라는 건 여기 쓰인 대로 이렇게 합니다. 계수 엑스 원, 에이 원 엔의 엑스엔은 피 원, 에이 투 원은 엑스 투, 에이 투 엔은 비엔. 약간 쭉 엠 개씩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앞에 부분인 게 계수 행렬이고 두 개를 합해 놓은 게 앞에 부분은 계수 행렬이고, 그 다음에 이쪽 우측을 그 뭐자고 비행렬이 두 개를 합해서 같이 표현해 놓은 거를 이제 첨가 행렬이, 뭐 가끔 여기 이제 점선 하나 해놓고 이렇게 P 하고 이거를 첨가 행렬이라 한다, 그죠? 그러면 선형 연립방정식에서 우리 미분방정식 할 때처럼 P가, P가 뭐 영이면은 제차 연립방정식이 homogeneous, homogeneous. P가 영이 아니면 비제차 연립방정식이 비제차 연립방정식. 해라는 거는 뭐냐면 엑스 원에서부터 엑스엔이 M이 아니고 N지, N이 엠 개씩을 모두 만족시킬 때 그거를 해벡터라고 이렇게 표시하는데, 우리는 저기 뭐 열벡터죠. 그러니까 transpo, transpose 해놓은 거를 열벡터, 이걸 해벡터라 한다. 제차식의 해는 기본적으로 x를 통째로 영 넣으면 되죠. 이거는 이제 trivial solution, 자명의 의미가 없다 이거지. 의미가 없는 해다. 자, 일단, 일단은 이제 해가 저기 제차식이면, 자, 행렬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엑스는 이꼬로 B라고, 계수 행렬은 자, M, M 행의 N열이, N열, 여기 방정식의 개수고 미지수의 개수가 되죠. 그러면 미지수 개수니까 n 곱하기 일이 되죠. 자, 여기 뭐 방정식의 개수니까 m 곱하기 일이고, 첨가한 행렬로 표시하면 여기 끝에 가서 피 원에서부터 피엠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제 이 행렬식을 m 곱하기 m 하니까 좀 헷갈리니까 가장 간단한 걸로 기하학적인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자, 해가 어떻게 존재하는지, 그걸 제일 간단한 이 바이 이일 때, 자, 방정식을, 자, 우리는 이제 엑스와이라고 하던 거에서 이 좌표축을 여기 엑스 원이 되고 여기가 엑스 투가 되고 엑스 투가 되고, 그러면 에이엑스, 에이 원원에 엑스 원 이렇게 비 원하고 되겠죠. 방정식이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그러면 두 선이 교차하면 무조건 교, 두 선이 교차할 수 있죠. 그러면 유일해가 되는 거죠. 이 점이, 이 점이 유일해. 두 선이 그냥 겹쳐버렸다 이렇게. 뭐 계수가 비례 관계가 있다 그죠? 비례 관계가 있으면 여기는 뭐 모든 점이 해가, 모든 선상의 모든 점이 해가 되니까 무한해를 갖는다 그지? 자, 두 선이 평행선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평행선이 되면, 평행선이 되면 해가 없는 거죠. 해가 없는 거예요. 자, 제차식인 경우는, 제차식인 경우는, 제차식은 영, 영, 그 영 by 영, 엑스 원도 영, 엑스 투도 영인 해를 하나 갖는다 그랬죠. Trivial solution이. Trivial solution을 갖기 때문에 어딘가 이렇게 저차선은 이렇게 지나가도록 돼 있다 이거죠. 원점을 통과함으로 뭐 원점을 통과하니까 이게 평행한 선은 없어요. 그러니까 저차식이면 이렇게 해를 갖든지 아니면 중복이 돼 있든지 이렇게 이게 중복된 중복된 무한해를 갖든지 원점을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가는 건 없다 이거죠. 자, 삼 차원에서도 이렇게 삼 차원, 사 차원이 돼도 어딘가 유일해가 딱 만나는 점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떻게 겹쳐갖고 뭐 해가 무, 무한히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평행, 평행선으로 그냥 해가 없을 수도 있고, 해가 없을 수도 있고, 그 삼 차원이 되니까 이제 세 개씩이니까 세 개의 곡선이 이제 잘 그림을 그려봐야 되는 거죠. 잘 그림을 그려봐야 그 모양을 찾을 수가 있죠. 모양을. 자건 어디 뭐 그 만약에 무한에다 그러면 무한에다 그러면 삼 차원이 그림 그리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이 그 삼 차원 공간에서 엑스와이 좌표 놓으면 이런 면이 나오죠. 면이. 그러면 면이 어느 축을, 축을 중심으로 해서 전부 뭐 뱅뱅 돌아가는 면이었다 그러면 이제 무한해가 되는 거고, 면이 하나가 이렇게 동떨어져서 평행하니 가버렸다 그러면 이제 그 저기 해가 없는 거고, 이런 특성을 갖게 됩니다. 자, 음, 이 시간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가우스 소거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